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말이죠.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 출범 이후 한보 열흘 이제 됐는데요. 그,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언론에서 과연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출발, 이제 이 데뷔전, 이게 성공적이었냐 아니냐. 자, 이게 이제 이 분석평가, 어, 이런들이 이제 관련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도 상당히 성공적이 아니었나. 야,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이유와 그 이제 분석의 포인트가 있겠지만요. 제가 보기에는 우선요, 언론들이 전부 다, 다 뒤집어졌어요. 그냥 한동훈 비대위원장 따라다니는데 굉장히 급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방송을 하지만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한 이 방송에 대한 이 관심도가 굉장히 높다. 이 관심도는 단순하게 우리, 어, 흔히 얘기하는 우리 보수파들의 뿐만 아니라 뭐 흔히 얘기하는 진보, 어, 좌파 사회에서도 중도층은, 중도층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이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졌고 이 언론의 주목도가 엄청나게 높아졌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이 포텐셜에 대해서 많은 그러니까 이제 관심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 뭐라고 그럴까요? 이 공감대가 커지고 있다. 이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큰 성공의 데뷔작이 아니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요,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이 한동훈 이미 뭐 팬덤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흔히, 에, 이렇게 해서 이제 팬덤이 이미, 그러니까 이제 좌천을 받아갖고 추미애한테 에, 이 핍박을 받을 때부터 이 팬덤이 많았어요. 그 팬덤이 조금은 제가 보기에 이제 상당히 좀 확장되는 추세에 있지 않나. 그래서 요 팬덤의 특징이 뭔지 요거에 대한 또 이 분석도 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바로 심규진 교수인가요? 칠십삼 세 한동훈이라는 책을 쓰신 예, 저자인데, 그 심규진 스페인에 있는 그 스페인 대학의 교수가 예, 분석해 놓은 이 핵심, 이 팬덤의 특징, 요거를 여러분께 이제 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는요, 지금 뭐 결국은 이제 최종 목표가 어 이제 공천 개혁을 통해서 어 이번 총선을 갖다가 압도적으로 승리해내는 이 견인 역할을 한 지휘관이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인데, 자, 그러면 공천 혁신의 이 개념은 어디에 두느냐? 굉장히 정공법에 두고 있다. 즉 정공법은 전에 그냥 호남에서 적당하게 바람이나 일으킨 정도가 아니라 호남 당선을 목표로 한다는 점에서는 좀 상당히 차별적 접근법이 아닌가. 예, 그래서 공천 개혁의 혁신은 결국 이제 호남 당선을 목적으로 하는, 예, 굉장히 파격적인, 어, 이 챌린지적인, 예, 도전이 아니냐, 예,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어, 지금 이제 문재인하고 이번 어제 있었던 디제이 행사에서 그러니까 김정숙이는 패싱을 했지만 문재인은 굉장히 반갑게 악수를 했어요. 자, 과연 과거에 어떤 인연이 있느냐. 그래서 흔히 좋은 인연을 생각해야 되는데 좋은 인연 조금 있고 나쁜 인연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요년, 뭐 이 인연, 예, 이 인연을 어, 여러분께 이제 보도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요, 이제 하나씩 여러분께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자, 이 데뷔전 뭐 성공적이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이 몇 개의 자료 화면을 가지고 우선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께 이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신년 인사회를 뭐 쭉, 어, 대부분 많이 이제 다녔잖아요. 요게 이제 경기도당 신년 인사 때인데 요거, 요 대중들을 보십시오. 뭐 보통 오백 명, 천 명씩 모여들었잖아요. 어마한 대중적 인기를 갖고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것도 이제 이상민, 에, 지금 이제 이 결국 국민의힘 입당을 결정한 것으로 저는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제 경기도당 신년 인사할 때의 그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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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분위기, 이런 걸 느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광주 지역에서 또 한 발언, 예, 광주 지역에서 어, 지금 이제 정말 당선되고 싶다. 아주 절박한 호소, 이런 게 있는데, 요게 이제 이번, 어, 데뷔전을 평가하는데, 그 또 팬덤을 평가하는데 들어갈, 뭐라고 그럴까요? 좀 이 해석할 수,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는 요인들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무난하게 데뷔전을 했다. 이 데뷔전의 핵심은 바로 뭐냐? 우선요, 정책적인 측면과 전략적인 측면. 그래서 이 전략적인 측면에서는 외연 확장을 적극적으로 도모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꼰대 개념을 굉장히 없앴다. 그리고 정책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에, 그 총선의 하나의 밑그림을 그린 것이 아니냐. 자, 그래서 총선의 밑그림, 정책의 변화는 이제 격차 해소, 이런, 어, 이슈를 메인 어젠다로 삼은 점, 이런 점들이 결국은 이제 무난한 이 데뷔전이 됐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부적으로 보면은 당을 완전히 장악했지 않습니까? 지금 뭐 비윤이니 친윤이니 이런 얘기 나오는 상, 어, 분위기도 하나도 없고, 그리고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잘한다 못한다 나오는 얘기도 없고, 그리고 인선과 관련해서 대놓고는 뭐 속으로는 어떤지 모르지만 대놓고 다른 이견을 얘기하는 분위기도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당 장악력에서 상당히 좀 센 그립을 잡게 됐다. 그러니까 이제 외형적으로 보면 그렇게 이제 세게 그런 예, 그립을 잡을 형, 어, 그런 인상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용적으로 보면 당을 세게 아주 장악했다. 딱 한 칼에 잡았다. 예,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여론의 주목도가 굉장히 높게 된 거예요. 자, 이거는, 어, 이미 이제 추미애한테 핍박받으면서 그, 그 당시 이제 보여줬던, 예, 말하자면 싸움딱 정신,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사위 법무장관으로서 법사위에서 야당 의원들하고 이제 일 대일로 부딪혔을 때 야당 의원들의 공세를 예, 딱 쳐내는 그 능수능란한 예, 달변 능력, 예, 그리고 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 정보, 이런 것들이 또 영향을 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그래서 예, 이 당도 장악하고 그 다음에 야권도 제압하고, 자, 그리고 이제 예, 그런 측면에서 상당히 예, 성공한 것이 아니냐.
특히 말이죠. 특히 이제 디케이 지역을 살려낸 거예요. 왜냐하면 디케이 지역에서 바람을 일으키려고 어, 이준석이가 처음서부터 거기서 작전을 폈는데 이거를 예, 판을 싹 다 바꿔놓은 것이죠. 결정적인 것이 이제 법무장관을 할 때 이제 한 판을 깔아놨잖아요. 뭐 세 시간씩 셀카 찍는다고 어, 이, 어, 그 사람들이 몰려줄 정도였으니까 그 당시 빠로, 깔아놓은 이 판이 비대위원장이 되자마자 아주 잘 써먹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론 보도를 보면은요, 지난 이일 날 중원 표심을 잡겠다. 그래서 대전을 시작으로 해서요, 보수의 심장인 대구, 그리고 여당의 불모지라고 알려져 있는 광주, 그리고 총선 최대로, 최대 승부처로 꼽히는 수도권, 이런 그 수도권은 이제 경기도 지역을 얘기하는 것이죠. 차례로 방문을 해서 외연도 확장하고 정책의 밑그림도 제시해서 공감을 받아냈다. 특히 디케이가 어 여기서 이제 이 집, 집토끼죠. 집토끼들의 지지를 다시 한번 또 걸어냈어요. 거기서 어떤 발언이 제일 인기 있었느냐? 디케이는 우리의 기둥이다. 기둥, 기둥만큼 좋은 게 어디가 있어요? 기둥 없으면 무너지잖아요. 그러니까 디케이 없으면 무너지니까요. 우리 좀 도와주세요. 요 얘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디케이 집토끼를 다시 살려내는데 성공했고, 광주에서는 또 어떤 말로 성공했느냐? 오일팔 정신을 갖다가 어, 지금 이제 헌법 조문에 싣겠다. 요 얘기 뭐 전에서부터 했지만은요. 요 얘기를 다시 한번 했고, 그 다음에 인천시당, 어, 인천시에서 어, 지금 이제 시의장이 이 오일팔 왜곡 자료를 갖다가 시의원들한테 뿌려서 논란이 빚었는데, 요거를 갖다가 즉각적으로 윤리위원회에 회부해버렸어요. 자, 그래서 이, 그 광주에서의 산토끼 잡는 이 작전이 성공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언제든지 말이죠. 이 저 총선이든지 아니든지 간에 예, 지금 이제 집토끼 잡고 그 다음에 산토끼를 잡아야 돼 라고 하는 종래의 통속적인 예, 정치권의 오랜 이 공식이 이제 성공적으로 작동이 됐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총선 정책 이슈 중에서 이번 순회 기간 중에 내놓은 것 중에 이제 예, 뭐라 그럴까요? 이 공감대를 넓히게 되는 결정적 어젠다는 뭐냐? 격차 해소예요. 자, 이 격차 해소라고 하는 것은 통상적으로 보수 정당 하면 이제 안보와 경제를 두 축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굉장히 가지고 있는데, 격차 해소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이제 격차가 뭡니까? 양극화. 이거를 깨고 들어가는 게 이제 격차의 해소 아니겠습니까? 예. 가진 자와 안 가진 자 모든 측면에서요. 예. 자, 그래서 요거야말로 대표적인 중도층 공략, 에, 공략 전략의 하나인데, 그래서 이제 뭐라고 얘기했느냐? 교통 문화 격차, 파출소 빈도 차이에서 오는 치안과 안전 격차. 그렇죠? 교통, 문화 격차. 그 다음에 치안 안전 격차. 그래서 생활 곳곳에서 불합리한, 불합리한 격차가 많은데, 요 격차를 해소하는데 노력을 하겠다. 예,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또 하나 잘한 점은 뭐냐? 돌발 현안이 몇 개가 발생했는데 아주 신속하게 딱 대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민경욱 비대위원의 노인 비하 발언, 바로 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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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를 했고요. 그리고 이재명 피습 사건 관련해서 신속 엄정한 수사를 촉구했고, 좀 기동성 있게 나왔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당 진영 개편에도 굉장히 정확한 어, 진영 개편, 신속과 보완, 그렇죠? 철통 보완주의, 이런 점에서 어, 성공적이었다. 이런 평가가 만들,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말이죠. 이 당내 반응도 상당히 좀 좋다. 그래서 당을 빠르게 장악하고 여론의 주목도를 높이는데도 굉장히 성공적이었고, 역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뉴스메이킹 능력이 탁월하다. 예, 잡음이 생길 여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 보수정당에 더 씌워졌던 기득권, 불통, 꼰대 이런 이미지를 예, 털어내려는 한동훈 위원장의 시도가 상당히 긍정적이었다. 이런 평가가 상당히 다, 이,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데뷔전에서는 좀 비교적 후한 점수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공관위를 구성하고 총선 체제로 빠르게 이제 전환할 모멘텀을 성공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바람구도 인물로 꼽히는 선거 세 요소 중에 과연 어느 정도의 경쟁력 있는 후보를 내, 내놓을 것이냐, 그래서 공천 갈등을 얼마나 최소화할 것이냐, 이런 이제 이것이 이제 앞으로의 이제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이고, 통상적으로 대대적인 물갈이가 지금 불가피한 상황이기 때문에 공천 심사 과정이 순탄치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도 상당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아쉬운 점은요, 당정 관계를 좀 변화시켜야 되는데 당정 관계의 변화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다. 이런 점은 아직은 좀 얘기, 어, 뭐라고 그럴까요? 좀 기다려봐야 되는. 그리고 정영환 공관위원장 인선을 두고서도 정치색이 좀 비교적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예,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 그리고 윤 대통령과의 접점이 상당하기 때문에 당내에서는 좀 예, 부정적 평가도 상당하다. 이런 지금 예, 어, 내용으로 정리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래서요, 여하간 데뷔전은 결론 성공을 했다. 이게 이제 하나의 예, 전반적인 평가인 것 같아요. 예. 자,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이제 그러면, 그러면 이제, 어, 이 칠십삼 년생 한동훈 이런 책을 쓰신 분이 심규진 스페인 아이대학 교수예요. 자, 이분이 이제 최근에 이 한국에 왔다가 이제 가, 한국에 와서 이런 이 방송 출연에서도 이런저런 얘기를 평가를 하고 갔는데요. 자, 이분이 에, 지금 이제 평가한 내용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 칠십삼 년생 한동훈이라는 책을 쓰신 분이거든요. 자, 이 책의, 책을 중심으로 하고 또 이분이 최근에 이제 우리 국내에 들어와서 언론과 어, 인터뷰를 통해서 밝힌 내용을 중심으로 평가를 해본다면 한동훈 팬덤의 핵심은 아이돌 그룹과 비슷하다. 그러니까 아이돌 그룹이 이제 인기 있고 살아나고 지금 K컬처의 핵심으로 국제적으로까지 뜨게 된 게 뭐죠? 대중적 인기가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대중적 인기. 자, 그래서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어떤 이념에 따른 추종 세력이 아니라 대중적인 인기가 상당하다 보니까 아, 이게 빠르게 팬덤이 만들어졌다. 그래서 이제 과제는 뭐냐? 과제는 지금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대중적인 어떤 에, 그 지지, 그렇죠? 이 팬덤층을 갖다가 중도축으로 과연 어느 정도까지 확정, 확, 확산할 수 있느냐? 즉, 외연 확대가 과연 어느 정도로 어, 이루어질 것이냐?
요것이 이제 하나의 이제 예, 과제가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기존 이 팬덤은 기존의 정치적인 이 팬덤하고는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개딸, 개딸은 완전히 전체주의, 독재주의적 발상, 오로지 어, 이, 어, 이, 이재명, 이재명의 잘못된 그런 정책관, 전략관, 그 다음에는 이제 인품, 이런 거를 무작정하고 지원해갖고 좌파 찍기하고 말이죠. 예. 이런 문자 폭탄 내리고 그야말로 이제 폭력적인 이 팬덤이잖아요. 이거 가지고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비해서 어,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팬덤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디제이 행사에 갔는데도 이, 이 어, 진보, 어, 이 계층, 여기 진보 계층 인사들의 지지도 어마어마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한동훈 위원장 이 좋아하는 여성들을 볼 때 이 심규진 교수는 아무래도 여성이다 보니까 한 위원장 개인에 대한 검색을 하는 거라는 거예요. 개인에 대한. 그래서 대중적 인기, 이 팬덤, 어, 여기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중도 확장성이 상당히 큰 거 아니냐. 그래서 앞으로도 이러한 대중적 인기가 중도 확장성을 넓히고 그것이 하나의 큰 정치적 자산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심규진 교수가 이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문재인하고 조국, 어, 조국과 비교해 보면 과거에도 팬덤을 이루던 이런 조국과 문재인 이런 사람들이 있었지만은 한동훈 위원장은 겉으로만 보면 겉모습만 멀끔한 게 아니고 좋은 환경에서 반듯하게 자라갖고 자신의 일에서까지 성취를 이루어낸 이 엘리트라고 하는 점, 요 점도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는 말이죠. 친이계니 친박계니 하면서 공천 학살을 저질렀는데 한동훈 위원장은 취임 후에 연구소, 여의도 연구소 어, 소장에 여론 전문 기자를 갖다가 앉혀놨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보면은 사월 총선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는 계파 정치는 안 하겠다. 철저히 대중적 시각에서 대중적 지지, 인기가 어느 정도 되느냐. 그런 점에서 여론조사 기관들이요, 살판이 난 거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나치게 여론조사 기관에 의존하는 이 정치는요, 어, 제가 보기에는 큰 방향성 면에서 볼 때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 저는 최소한으로 줄여야 된다. 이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전략적 판단에 따라서 어, 지금 이, 이, 이거를 결정해야지 대중 인기 영합적 측면에서만 어, 인재를 발탁하고 어, 이러는 것은 예, 공천하고 이거는 상당히 뭐라고 그럴까요? 이 그 정당의 어떤 에, 이 방향성, 그렇죠? 정당의 경쟁력 있는 컨텐츠. 왜냐하면 정당의 컨텐츠도 어디서 나와요? 결국은 당원이, 그 다음에는 이제 당원보다도 여의도 정치를 하는 실제 의원들이 과연 얼마만큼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이제 정당 능력으로 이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대중적 인기도 물론 기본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 정치에서는 무시할 수 없겠지만은 그보다는 실질적인 내재하고 있는 지식과 전략적인 마인드, 그렇죠. 정책적인 능력, 이것을 또 봐야 되겠고, 특히 야당, 야당과 싸울 수 있는 투쟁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느냐. 머릿속에만 가만히 갖고 있으면 뭐예요? 자기의 전문성과 이 정책, 전략적 정책적인 능력을 싸움 딱처럼 필요할 때는 발휘할 줄 아는 용기와 배짱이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이, 이, 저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까지 한 발언, 여러 가지 행보들을 보면은 결국은 대중, 대중적 인기 중심으로 공천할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과거에는 계파, 그렇죠. 이건 내가 파야, 너, 너 계파야. 아니, 그래서 뭐, 진박, 찐박, 뭐, 진짜 찐박, 별 얘기가 다 나왔잖아요. 자, 그런 것처럼 그런 대중적 인기를 기본으로 해서 국민의힘이 재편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 아니냐. 따라서 이런 대중정치를 이제 시작한 것이 이제 민주당이지만은 결국 이제 이게 대중정치, 민주당에서의 대중정치 기반은 어디서 왔어요? 민주화를 개념으로 한 팔십육 정치권들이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이제 개딸들 때문에 이 팔십육 정치권, 이거 빨리 물러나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새로운 형태의 대중적 인기를 에, 가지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제 이 발전시켜 나가야 될 것이 아니냐. 이게 하나 있고요. 그래서 대중적인 어, 기반, 이 팬덤의 특징. 그리고 또 하나의 지지, 이 팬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팔십육권 기득권 세대의 정치적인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 있는 X세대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 X세대가 말이죠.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목소리를 내면서 한동훈 위원장을 앞으로 지지할 것이다. 그래서 X세대를 비롯한 중도층의 지지를 등에 업고 한동훈 위원장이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의 후계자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심규진 교수가 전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심규진 교수가요, 이 X세대를 비롯한 중도층 지지, 이거가 이제 하나의 이제 중요한 변수가 되겠죠. 이게 절대적인 변수라기보다도 어, 상당한 어, 이 변수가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래서 이미 말이죠. 윤 대통령이 원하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현재까지 상황을 보면 차기 주자 반열에서 압도적으로 일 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이 판을 이번 총선에서 이기면 더 확실하게, 그리고 진다 하더라도 그게 대대적인 거기에까지 변화가 있을 것이냐. 과연 이제 지면 어느 정도 편차로 지느냐도 또 변수가 되겠죠. 그러나 현재로서 보면 지금까지 불리한, 즉 국민의힘의 지지율은 지금 이 컨벤션 효과로 커지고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판론이 더 커요. 자, 그래서 이 심판론을 얼마만큼 잠재울 수 있느냐, 거기에 역량 집중가 필요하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말이죠. 이번에 비대위원장을 맡으면서 한동훈 위원장이 사실상의 후계 코스로 접어들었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자, 이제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요, 지금 이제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과제가 뭐냐? 영호남 대결 프레임을 깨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이제 개혁공천 이외의 다른 방법이 없고, 개혁공천을 통해서 광주 전남 지역에서 의석을 직접 받아내는 거. 이게 이제 승부의 갈림길이 된다. 이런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미 말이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 나는 광주에서 이제 호남에서 우리 국민의힘이 당선되고 싶다. 이렇게 이제 정면으로 어, 입장을 밝혔어요. 직설법으로. 이렇게 해서요, 이 정치권에서 누구든지 뭐 당선자를 만들어내고 싶은데, 자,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만큼 직설적으로 얘기한 사례가 거의 없다. 이게 이제 정치권의 판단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광주에 가서도 그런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킨텍스에서, 어, 킨텍스에서 디제이 행사 때도 말하자면 이제 이 디제이, 이 정신을 강조하면서, 어, 쉽게 얘기해서 말이죠. 예, 저 정신을 강조하면서 이 호남, 어, 유권자들에게 다가가는, 예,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모습을 또 보였어요. 이런 것도 상당한 이, 어, 소구력을 가질 것이다. 왜냐하면 특히 말이죠. 이 호남에서도 영남에서도 지금보다 더 열심히 하겠다. 예, 그래서 이 지역 간 차별을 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보였고요. 이런 것들도 굉장히, 예, 중요하게 호남 민심을 움직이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번에, 예, 지금 이상민과 만나서도 일종의 말이죠. 이 개혁 공천의 한 큐를 보여준 것이 아니냐. 이렇게 지금 해석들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문재인과의 관계가 과연 어떠냐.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궁금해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궁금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자, 한동훈 비대위원장하고 문재인하고는 이렇게 박수, 예, 악수를 아주 가깝게, 반갑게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두 번씩이나 이렇게 하는데 두 번 다 굉장히 가깝, 반갑게 이제 악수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 어, 여러분들 뭐 다 익히 아시지만은, 김정숙이는 완전히 패싱했는데, 문재인은 왜 이렇게 반갑게 웃으면서 악수를 하느냐? 도대체 무슨 사연이, 무슨 관계가 있느냐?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저 문재인 때 좌천, 뭐 연속 세 번, 네 번 당했잖아요. 좌천 만드는데 직접적으로 컨택할, 예, 스킨십을 할 기회는 이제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지 간에 조국 수사를 하게 됐고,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대검에서 반부패, 에, 이 강력 부장을 했습니다. 반부패 강력 부장. 이 반부패 강력 부장을 하면, 하고, 자, 이러한 인연이 있을 뿐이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미 채널에이, 어, 이 국정농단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그리고 그 이전부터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 이것이 이제 강하고, 그리고 이제 발탁까지 해줬는데, 발탁까지 했어도 능력이 없으면 지금 이 자리까지 못 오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팬덤을 넓히면서 지금 예, 굉장한 인기, 아니 차기 대선주자 여권에서 일 위잖아요. 압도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예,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요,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 하다가 이제 일가 수사를 지휘했고, 그러면서 추미애하고 전천이 뻔뻔하게 이제 아주 여러 차례 매 사안마다 부딪혔죠. 그래서 연속해서 좌천을 세 번씩이나 당했어요. 자, 그러한 이 문재인과는 그러니까 악연 플러스 안악연 이게 다 겹쳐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문재인이가 어, 지금 어제 김정숙과 달리 반갑게 약속한 것은 그거는 어떤 뭐 개인적인 인연을 보다는 그야말로 전직 대통령이고 지금 이제 한동훈 어, 지금 비대위원장이 랭킹 일 위를 달리는 여권에서, 그리고 이재명과의 그 이, 지지율 차이가 좁혀지는 이런 상황 아니겠어요? 그리고 뭐 국민적인 지금 영웅으로 지금 뜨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뜨고 있는 예, 라이징 예, 어, 신인이 되는 거죠. 떠오르는 정치 신인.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 문재인 입장에서는 지금 반갑게 이, 아, 인사를 나눌 수밖에 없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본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